지금은 돈 벌 시간 엘리트 앰비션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부동산 투자 공부 어떤 걸 할 거냐면 신축 빌라 전세를 피해야 하는 이유, 그러니까 전세 빌라왕 사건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이런 주제를 좀 한 번쯤은 다뤄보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전세, 그것도 신축 빌라, 아파트 말고죠. 신축 빌라를 전세를 피해야 하는 이유. 그나마 아파트 좀, 좀 낫고 빌라가 조금 안 좋은 케이스인데, 자, 신혼부부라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아파트 값이 많이 내려가긴 했어도, 많이 조정을 받고 있어도 아파트 매매 전세를 해야 되잖아요. 전세 해야 되는데 어떻죠? 많이 비쌉니다. 어, 많이 비싼 건 사실입니다. 매매도 비싸고 그렇다고 전세도 만만치 않은 금액이 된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빌라를 매수하자니 주변에서 만류를 합니다. 왜 만류를 하죠? 야, 그거 잘 안 팔려. 안 팔리고 빌라? 그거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어떤 빌라는 한번 사면 팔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몰라. 그 빌라는 정말로 투자를 정말 잘하는 사람, 뭐 재개발을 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잘 아는 사람 아니면 추천을 안 하는 건데, 초보자인 네가 그걸 왜 하려고 하냐, 이런 뭐 여러 가지 의견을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빌라 전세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빌라 전세. 빌라 전세는 그런 거죠. 왜? 빌라는 매수하긴 싫고 빌라 전세로 들어가면 내가 일정 금액 보증금을 내놓고 한 이 년 혹은 사 년만 살면 나중에 돌려받잖아요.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돌려받잖아. 그렇기 때문에 빌라 전세로 어, 신혼부부 혹은 일 인 가구가 <clears throat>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오늘의 주제는 끝까지 그런 분들을 쫓아가서라도 말리고 싶다. 현실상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나마 영상을 찍어서 제 의견을 좀 피력하고 전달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된 거냐면요, 신축 빌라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축 빌라는 일단 외관이 깔끔하죠. 요즘에 빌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잘 만들었어요. 진짜로. 그 앞에 뭐 주차장 당연히 뭐 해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 그 번호키 돼 있죠. 그 다음에 뭐 택배함 같은 거라든지 되게 그 아파트처럼 그런 평면, 그 다음에 설계, 구조도 되게 잘 빠졌다는 거죠. 구조가 되게 잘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아파트 같은 구조식으로 돼 있어서 되게 통풍도 잘 돼 있고, 아무튼 가보시면 아실 거예요. 되게 깔끔하게 주방도 잘 돼 있고 되게 잘 돼 있다. 어, 그리고 아파트에 비해서, 이거는 아파트에 비해서 전세 보증금도 좀 만만한 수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값 가격이 뭐 오억이다, 전세 보증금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이억, 삼억 이 정도 되겠죠. 일억대도 있겠고 되게 다양하지만 상대적으로 아파트에 비해서는 전세 보증금도 만만하다. 그리고 대출이 나오잖아요. 대출이 끌어오면 내 자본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도, 많지가 않더라도 쉽게 얘기해서 대출을 끌어오면 내 개인적인 돈으로 자비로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전세를 많이 알아보곤 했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 빌라촌이 있어요. 빌라촌. 뭐 아파트촌도 있지만, 아파트촌도 있지만 빌라촌에 대거 밀집해서 그렇게, 어, 편의성, 효율성을 보고 그렇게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됐으니까. 근데 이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신축 빌라에 만약에 이게 사기가 아니라고 하면은 뭐 넘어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 신축 빌라에 사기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가능성이 높다. 사기가 가능성이 높다는 거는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보증금, 내 소중한 보증금이 미반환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집을 신축 빌라를 살았어. 그리고 이 년 후에 이제 이사를 가야 돼. 왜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청약에 당첨됐어요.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당첨됐으면은 이제 이사 시기 입주 날짜가 정해졌으니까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되죠? 보증금을 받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보증금을 받으려면 못 받을 가능성도 굉장히 커졌다. 어, 커졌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지금 그런 여러 가지 이슈들로 인해서 보증금 이슈가 굉장히 커져 있다. 그리고 이 빌라 가격이라는 게, 빌라 가격이라는 게 내려가서 매가가 하락돼서 여러분들이 전세금이 더 높고, 전세금이 예를 들어서 삼억이라고 칠게요. 삼억인데 매가가 이억 오천. 원래는, 원래는 삼억 오천이었는데 매가가 이억 오천이 돼서 오히려 전세금이 삼억인데 매가가 이억 오천이면 마이너스 오천만 원. 그러니까 완전히 역전세가 제대로 뜨는 경우가 많다. 왜? 빌라 가격은 아파트처럼 투명하고 이게 데이터가 확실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이게 시세가 얼마인지를 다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뭐가 문제인지 싶겠지만 여러분들은 빌라를 지은 건설사, 그 다음에 시행사, 계약, 계약을 맺어준 그런 중개업소, 이게 보면은 보통 건물을 다 지어주고 건물을 다 짓고, 그죠? 건물을 다 짓고 수분양자를 구하는 게 보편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중개사 업소가 세입자를 데려오죠. 왜냐면 여기서 전세, 어? 전세, 전세 보증금만 받아도 이 빌라 건설사, 시행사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투자한 건설 대금이라든지 투자 대금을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가격이 예를 들어서 빌라가 뭐 이억이야. 이억이면 세입자한테 전세 보증금은 신축이니까 일억 구천에 맞추는 거죠. 맞추는 거죠. 그러면 수분양자, 수분양자는 얼마죠? 천만 원에 이 빌라의 집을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갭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좀 심하게 되면 무피, 그리고 플러스 피가 또 발생이 될 수 있죠. 무피 같은 경우는 마치 이억 대 이억, 전세보증금 이억이 되는 거고, 플러스 피 같은 경우는 전세보증금 이억인데 실질적으로 매가는 일억 팔천, 일억 팔천이죠. 일억 팔천에 매수를 했지만 내가 오히려 이천만 원 더 받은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런 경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역전세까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상 수분양자 같은 경우는 그냥 서류상, 어, 서류상 세입자 집이 되는 거죠. 그냥 사실상 내가 세입자 집이라는 거는 내가 전세 보증금을 그만큼 다 지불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실질적으로 돈은 내 집이 되는 거고, 수분양자는 서류상 소유자일 뿐이지 아무것도 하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 이 사기와 그 다음에 신축 빌라 이런 것들이 많이 터지는 게 지금 신축 빌라에서 많이 터집니다. 터집니다. 사실상 신축 빌라 분양하고 그 다음에 전세를 맞추면 이 중개업소에서 이 명백하게 뒤에서 리베이트 같은 것도 많이 받는 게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아파트 공인중개사 대부분 옆에 딱 가보시면은 뭐뭐 빌라 해가지고 그 찌라시 같은 거, 전단지 같은 거 많이 놓아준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잘 안 보셔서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그런 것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은 뒤에서 뭐 건설사라든지 그 다음에 시행사에서 와가지고 분양 홍보팀에서 와서 이렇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팔아주면 얼마 뒷돈을 주겠다. 그리고 전세 맞춰주면 얼마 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실상 이제 공인중개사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실질적으로 매매한 금액이 퍼센트가 정해져 있잖아요. 뭐 영 점 사 퍼센트라든지 정해져 있는데 그거 외에 수익을 더 챙길 수 있는 수익원이 더 확보가 된다. 그런 점에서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문제는 여러분 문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 빌라왕 사건으로 빌라왕 사건으로 이게 지금 문제들이 이슈가 되고 약간 이제 관심도가 터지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은 다시 어, 소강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십삼 년 하반기 이후로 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로 가면 갈수록 이 빌라왕, 빌라의 신축, 그 다음에 구축 플러스 이 전세 미반환 보증 이 사건이 점차 대두가 될 겁니다. 점차 문제가 더 커질 거란 얘기죠. 왜 그러냐면은 제가 현장도 둘러보고 그 다음에 모든 객관적 자료를 다 보더라도 답은 하나예요.
기존에 살고 있는 세입자, 그러니까 신규, 신규로 빌라 전세로 들어오신 분들의 수요가 완전히 죽어나갈 겁니다. 아예 없을 거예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에서 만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인식도 워낙 배렸기 때문에 사실상 계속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들분들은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사를 가거나 직장 때문이라도 애 때문이라도, 그 다음에 내가 청약에 당첨됐어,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를 빼고 가야 되는데, 현재 빌라를 갖고 있는 소유자 집주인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고 넘어가는 게 맞는 건데, 넘어가는 게 맞는 건데 돈을 보증금을 반환해 줄 돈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없다고 하면 실제적으로 신규 세입자 돈을 받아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두 가지의 문제가 있죠. 첫 번째는 기존의 보증금보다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쉽게 얘기해서 역전세죠. 그건 수분양자, 그러니까 기존의 소유자가, 소유자가 역전세를 뭐 마이너스 오천만 원이든 삼천만 원이든 간에 뱉어내야죠. 뱉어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러 오질 않아서 신규로 봐줘야 보증금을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보러 오질 않아서 내가 생각했던 이사 계획보다 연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높다. 이 부분이 이제 계속적으로 이슈가 대두가 되고 커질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발맞춰서 어, 투자를 하신 분들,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좀 플레이하는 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분명히 좀 계획을 짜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좀 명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신축 빌라, 신축 빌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도 음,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